오늘도 칠월 십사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서초구 어느 곳에 가면은 특별한 이름의 교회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름하여 벌떼교회. 벌떼교회. 아마 교인들을 벌떼에 비유한 듯 합니다. 정확한 이름의 내막은 잘 모르지만 어, 드러나는 이름의 모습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벌이 다니면서 열심히 꿀을 모아오듯이 교인들이 벌처럼 열심히 꿀을 모아오라는 뜻인가 생각이 되는 교회 이름입니다. 오해일 수도 있겠죠. 혹이라도 남의 교회 이름에 시비를 걸려는 마음은 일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교회 이름이 두고두고 생각이 나는 것은 어쩔 수가 없네요. 여러분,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꿀을 모으는 것이 아니고 꿀 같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전파하고 나눠주는 곳인 줄 저는 믿습니다. 교회를 꿀벌과 관련 지으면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벌은 세상 꿀을 가져와서 벌집을 크게 짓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세상에 꿀송이 같은 복음을 전파하고 사람들이 천국의 집을 짓도록 인도하고 있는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이런 이유로 사도행전이 대단히 중요하지요. 사도행전에 비추어서 봤을 때 벌떼 교회라는 교회 이름은 쉽게 그 의미를 깨닫지는 못하겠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그 교회 찾아가서 왜 벌떼교회인지 한번 묻고는 싶습니다. 자, 이런 이유로 인해서 이제 사도행전의 의미가 중요합니다. 교회와 성도는 세상에서 꿀을 모으는 것이 아니고 세상으로 꿀송이 같은 말씀을 전파하는 것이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와 성도가 세상에서 무엇을 얻을까 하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세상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을 아낌없이 주는 곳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요 꿀송이 같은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방인 장교 고넬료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장면입니다. 로마군의 백부장이 경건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구제도 잘했습니다. 항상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베드로를 그에게 보내서 하나님의 구원은 차별이 없고 커트라인도 없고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 것을 다시 확증하게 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무시하고 멸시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대인이 멸시하는 이방인도 사랑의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수 있음을 명백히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방인은 속된 존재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사 구원해야 할 우리의 이웃이요, 우리의 형제요, 우리의 자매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교회와 성도는 세상에서 꿀을 모으는 존재가 아닙니다. 꿀송이 같은 복음, 꿀송이 같은 주의 말씀을 전파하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는 꿀송이 같은 복음을 기다리는 고넬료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고넬료가 베드로를 만나서 말합니다. 자, 삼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겉으로는 사람들이 다 차가워 보여요. 사람들 마음이 높은 성벽처럼 느껴져요. 굳게 닫힌 철문처럼 느껴집니다. 로마 장교 고넬료도 겉으로 보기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요, 베드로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 뜻밖에도요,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면은 적어도 열에 하나, 백에 하나는요, 잘 오셨습니다. 잘 만났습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의 뜻이 담겨있는 고넬료와 같은 사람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하지요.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듣고 싶습니다. 듣고 싶습니다. 듣기 싫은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전하지 않을 뿐입니다. 잘 왔습니다. 이런 소리 듣지 않는 것은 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삼십삼 절은 정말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내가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일생 동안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으니 아쉬울 게 뭐가 있겠고 부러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호흡이 있는 동안에 고넬료처럼 잘 왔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내가 듣고 싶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별거 아니잖아요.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교회 가서 예배 드립시다. 이게 뭐 어려운 말 아니잖아요. 이 아무것도 아닌 말을 간절히 기다리는 고넬료와 같은 사람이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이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에 우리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는 여러 고넬료들에게 예수의 부활과 영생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